살다 보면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. 저게 정말 내 자식이 맞나? 어쩌다 저렇게 됐을까? 내 속으로 낳은 아이인데 도무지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생각하는 방식도 말투도 사는 방향도 너무 달랐어. 도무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죠. 그럴 때면 마음이 서운하고 답답하고 어쩌면 억울하기까지 합니다. 나는 저렇게 안 키웠는데, 내가 저 아이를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데. 그런데 말입니다. 아이를 내 마음대로 키울 수 없다는 걸 우린 평생을 살고서야 조금씩 깨닫습니다. 우린 종종 자식을 나의 연장선으로 생각합니다. 내 피를 나눈 존재이니 내 생각과 닮아야 한다고 믿죠. 그런데 자식은 내 복사본이 아닙니다. 자식은 하나의 다른 책입니다. 표지는 나와 비슷할 수 있지만 그 안의 내용은 전혀 다른 이야기로 채워집니다. 내가 원하던 길이 아니라 다른 길을 걷는다고 해서 그 아이가 틀린 게 아닙니다. 그저 다른 문장을 쓰고 있을 뿐입니다. 우린 때로 자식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부모로서 실패했다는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자식이 다른 방향으로 살아간다는 건 그만큼 세상이 넓고 가능성이 다양하다는 뜻입니다. 내가 걷지 못한 길을 그 아이가 대신 걸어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내 뜻대로 안 된다. 이 말 속에는 기대와 통제의 마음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. 사람은 누구나 사랑하는 존재를 통제하고 싶어집니다. 내가 옳다고 믿는 방향으로 이끌어야 한다고 생각하죠. 그런데 그 마음은 결국 상대에게는 내가 틀렸다는 부정으로 들립니다. 아이에게는 엄마 아빠는 날 믿지 않는구나. 나는 늘 부족한 존재로 보이겠지. 라는 마음의 상처가 남습니다. 부모가 자식을 향해 왜 그렇게밖에 못하니? 라고 말할 때 사실 그 말의 뿌리는 사랑이지만 겉으로는 비난으로 들립니다. 사랑을 주려다 결국 상처를 주는 일이 되는 거죠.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색을 지닙니다. 부모는 붓을 쥔 사람처럼 느낄 때가 많죠. 이 색은 너무 탁하다. 좀 더 밝게 칠해줘야 한다.
그런데 인생은 그림이 아닙니다. 한 색이 완성되기까지 많은 시행착오가 필요합니다. 그 아이가 조금 거칠어 보여도 그게 그 아이의 인생이자 색깔입니다. 부모가 볼 때는 무모하고 불안하고 엇나간 것처럼 보여도 그 길 끝에서 아이는 자기만의 배움을 얻습니다. 아이의 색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그 색을 어떻게 빛나게 둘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진짜 사랑일지도 모릅니다. 많은 부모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. 솔직히 내 자식이지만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어요. 그리고 곧바로 덧붙입니다. 이런 마음을 가지면 내가 나쁜 부모 같았어. 하지만 그건 잘못된 감정이 아닙니다. 그건 기대와 사랑이 부딪힐 때 생기는 인간적인 감정입니다. 사랑한다고 해서 항상 좋은 감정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사랑은 때로 피로하고 때로는 좌절스럽기도 합니다. 그 감정을 부정하지 말고 그대로 인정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, 지금은 내 아이가 마음에 안 든다. 그럴 수도 있지. 이렇게 마음을 내려놓을 때 오히려 마음속의 긴장이 풀립니다. 부모는 자식을 지켜보고 도와줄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. 어떤 부모는 자식이 실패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모든 걸 대신 결정해주고 대신 걱정합니다. 그러나 그렇게 자란 아이는 스스로의 힘으로 서기 어려워집니다. 아이의 인생은 결국 아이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삶입니다. 부모의 손길이 닿지 않는 시간에서 진짜 어른이 태어납니다. 부모는 그저 그 과정을 너무 서두르지 않고 지켜봐주는 존재이면 충분합니다. 사랑의 완성은 통제가 아니라 이해입니다. 왜 저렇게 사는지 모르겠다는 말 뒤에는 사실 그 아이의 삶을 내 기준으로 해석하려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. 하지만 아이의 세상은 부모의 세상과 다릅니다. 지금의 세상은 우리가 알던 세계와는 완전히 다릅니다. 아이의 방식이 틀린 게 아니라 그 세대의 방식이 다른 것입니다. 사랑은 결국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자랍니다. 내가 옳고 너는 틀렸어.
이 말 대신 나는 내가 왜 그렇게 선택했는지 알고 싶다. 이 한마디가 관계를 바꾸는 출발점이 됩니다. 부모의 사랑이 클수록 기대도 커집니다. 행복하게 살았으면, 성공했으면, 남에게 욕먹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. 하지만 아이는 때때로 그 기대가 감옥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부모의 바람은 응원이 되어야 하지 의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. 부모가 기대를 잠시 내려놓을 때 아이의 마음은 숨을 쉽니다. 그제야 스스로의 속도로 자랍니다. 아이를 조급하게 키우려 할수록 그 아이는 더 늦게 익습니다. 반대로 기다려줄수록 단단히 익어갑니다. 세상은 이미 충분히 아이를 단단하게 만듭니다. 부모가 등 떠밀지 않아도 삶은 아이를 가르치고 단련시킵니다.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우고 실패하면 다시 도전하는 법을 압니다. 부모는 인생의 감독이 아니라 조용히 지켜보는 관객이면 됩니다. 그 아이가 무대 위에서 넘어지고 흔들릴 때 박수를 쳐줄 수 있는 관객이 되어주세요. 그게 진짜 사랑입니다. 자식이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사랑은 조건이 아닙니다. 내 뜻대로 살아야 사랑할 수 있는 건 사랑이 아닙니다. 내 자식이니까. 세상에 하나뿐인 그 존재이니까. 그 자체로 충분한 이유입니다. 세상은 자식을 평가하려 들지만 부모만큼은 그 아이를 있는 그대로 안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. 그것이 평생의 선물이고 그 아이가 세상을 살아갈 힘이 됩니다. 자식은 부모의 인생을 복사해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. 그 아이는 자기만의 문장, 자기만의 색으로 살아갑니다. 다르다고 불행한 건 아닙니다. 같다고 행복한 것도 아닙니다. 결국 중요한 건 그 아이가 자기답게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부모로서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은 바꾸는 것이 아니라 믿어주는 것입니다. 오늘도 마음 한켠이 답답하다면 이 말을 스스로에게 속삭여 보세요. 내 아이는 내 뜻대로 살고 있지 않지만 그 아이의 삶은 그 아이의 길 위에 있다. 그리고 천천히 마음을 내려놓으세요. 당신의 그 내려놓음이 아이에게는 가장 큰 사랑이 될 테니까요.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